<laughs> 오늘은 노브랜드에 진짜 맛있는 과자들이 많잖아요. 네, 좀 잘 모르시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도 퇴근하고 좀 지친 마음을 안고 <laughs> 이마트를 갔다가 <laughs> 또 노브랜드 과자를 좀 사고 싶다고 했더니 또, 어, 촬영하지 않으면 먹게 해주지 않을 거다 이렇게 해가지고 좀 사왔습니다. 근데 신상도 있고 기존에 먹었었던 것도 있-, 있어가지고 오늘 스트레스를 또 풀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좀 맛있는 것들로 좀 추천해주고 싶은 것들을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본식부터 먹어야 되니까 이거는 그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파는 바질 치즈 치아바타 샌드위치인데 이렇게 생긴 빵이 네 개가 네 개 정도 들어있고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 들어있었던 것 같고 한 만 원이었어요. 얘는 어, 네 개 들어있어요. 전자레인지에 이 분 삼십 초, 에어프라이기에는 이 분? 이렇게 돌, 이 분? 맞나? 아닌데? 더 돌려야 될 텐데? 아, 팔 분에서 구 분 이렇게 돌리라고 돼 있는데 에어프라이기는 사실 배고픈 사람 앞에서 너무 기다리게 하는 그런 <laughs> 경향도 좀 있고 돌리다 보면은 딱딱 겉에가 딱딱하게 되는데 저는 되게 좋아하는데 또 고구마께서는 고구, 고구마님께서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촉촉하게 전자레인지에 데펴왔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마트에서 파는 건데 냉동, 냉동빵인데도 카페 같은 데 가면은 이런 빵 있잖아요. 맛이 뒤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 치즈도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먹어볼게요. 음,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빵이 어쩔 수 없이 좀 질겨지는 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노브랜드, 이마트 노브랜드 굿밀크. 노브랜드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게 이천 원 꼴인데 요즘에 우유가 삼천, 삼천오백 원?
그치.
이래가지고. 근데 저는 예민한 사람이 아니어서 어떤 분들은 커피에 라떼에 들어가는 우유도 그 맛을 안 돼요. 어떤 우유다 이렇게.
아, 어느 회사?
응. 그래서 고급 우유가 들어가면은 이 집 라떼 잘한, 잘한 집이야 이렇게 안다고 하더라고. 근데 저는 잘 몰라요.
음.
바질맛 나- 많이 나고 이 빵에 올리브 들어간 거? 그 향이 다 나요.
아, 근데 진짜 맛있다.
맛있죠?
음.
저는 바질을 별로 안 좋아해서 고고미님이 별로 안 좋아할 줄 알았는데 맛있게 먹더라고요. 그래서 나 평소에 바질 파스타 같은 거 별로 안 먹어봤다 하시는 분들도 한번 먹어보면 좋지 않을까. 하나에 이천오백 원 꼴이면 카페 같은 데 가면은 거의 두 배 값이니까. 요즘 진짜 냉동이 잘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얼마였죠?
제가 슬쩍 봤을 때 만 원이 좀 안 됐어요. 만 원? 만 원 정도? 만 원인가 만 천 원?
음.
맛있어. 음, 맛있어. 근데 제가 첫 번째 영상을 보면서 느낀 건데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좀 피로하다고 해야 되나?
음.
피로감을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컨텐츠에도 피로감을 많이 느끼고 또 살기가 좀 빡빡하다 보니까 사회생활 하면서도 느끼고 그래서 방송할 때 말을 많이 하는 거를 썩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내 말투가 워낙 살짝 하이톤이고 그렇다 보니까 나한테 피로감을 느끼시는 않을까. <laughs> 오늘도 걱정으로 시작하는 그런 걱정이 좀 들었어요.
걱정이 좀 갖다 줘?
냉장고에 걱정이 보자 했는데 원래 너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단점이 에어프라이기에 데우면은 딱딱해지고 전자레인지로 데우면은 질겨져. 그래서
음.
해동을 한 다음에 F에 살짝 돌리면 어떻게 될까? 그게 좀 궁금해.
맞아. 음, 그것도 괜찮겠다. 아니, F에 좀 비닐봉투를 오픈해서, 아, 오픈해서 돌리지?
응. 비닐수제로 돌리면은
어,
한 번 실수로 그렇게 했는데 막 다 녹아버리더라고. 막 환경 호르몬 덩어리처럼.
맞아. 어, 이거 내가 다 먹어도 되죠?
네. 이거 진짜 괜찮아요. 노브랜드 분밀크 이천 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저는 이걸로 라떼도 해먹고, 이게 살짝 싱겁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칼로리도 일 리터 육백육십 칼로리거든요. 그래서 좀 부담이 덜해요, 먹을 때. 이제 과자 시간이야. 사실 이거는 이미 한 봉지를 다 먹고 또 한 봉지를 사온 거잖아요. 얘가, 얘가 이천구백팔십 원이었나? 삼천 원, 다 삼천 원. 얘도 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이 좀 다 안 됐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가격을 좀 알려드려야겠지?
나 카톡으로 보냈어요, 영수증. 음.
충격적인 카톡으로 저한테 안 왔는데요? 다른 사람한테 보낸 거 아니야?
아, 스크린샷만 찍어놓고 안 보냈나 봐.
응. 그럼 제일 안 달 것 같은 거부터 먹어야겠다. 아, 아마 다 삼천 원 좀 안 냈어요. 그냥 다 가격 아실 거예요. 얘는 이렇게 생긴 게 열두 개 들어있고 천, 천 칼로리 정도 되네요. 합쳐서. 와플, salty 버터 와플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우리 비싼 버터 와플, 버터 와플 많이 먹잖아요.
롯데 와플.
그거랑 좀 비교해서 말씀드리면 좋겠다. 요만하고 옛날에도 한번 먹었던 것 같아요. 좀 작아요. 그 버터 와플보다.
두께는 좀 더 두꺼운 것 같아.
음, 두께가 가깝고. 음. 일단 더 달고 더 부드럽죠?
롯데에서 나온 버터 와플하고는 비교는 안 돼, 사실.
왜요? 그건 좀 딱딱해.
나는 그쪽이야.
음.
음.
이것도 맛있는데, 음,
얘는 더 달아요. 더 달고 더 두껍고 더 약간 쿠키, 쿠키 느낌.
맞아. 음. 롯데와플은 좀 딱딱하다 싶은데 이거는 약간 바삭바삭하다?
음. 음.
음,
바, 바삭바삭?
사그락.
쿠키 느낌.
음,
근데 열두 개에 삼천 원 좀 안 되니까
거의 뭐 반 가격이지, 롯데와플.
그건 모르겠어. 그, 그럴 수 있겠다.
음.
그리고 그 다음으로 안 단 게 슈가크래커. 이거 완전 제가 완전 좋아하는 거. 이거 한 네 번 사 먹은 것 같아요. 얘도 삼천 원 정도인데 여기가 그냥 꽉꽉 다 과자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다 꽉꽉 과자인데 얘는 진짜 신기한 게 얘는 딱 무슨 맛이냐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게 생겼는데 위에 그 탕후루처럼 설탕을 이렇게 토치즈랑 크림 브륄레 그 위에 올려져 있는 것처럼 그런 게 있는데 설탕을 무슨 과자라 해야 되지?
우선 그 과자만 계산했을 때, 어?
과자만 맛을 비교하면
뭐였지? 그 약간 소금기 있는 그, 어, 맞아, 맞아.
아이비. 아이비 위에다가 크림 브륄레 그 토치즈랑 설탕이 올라가 있는 거. 근데 이렇게 가득 들어갔는데 삼천 원이 안 돼. 근데 제가 동료들한테 나눠줬을 때 호불호가 좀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빵도 바게트빵 이런 거 좋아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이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여기 토치가 아직 덜 됐었나, 여기 약간.
어, 설탕이 보일 때도 있어.
음.
그래서 겉에 설탕 그 코팅이 살짝 깨지면서 뽑기 맛이 살짝 나면서
음.
아이비 맛이 싹.
과자가 약간 탄 데도 있어.
근데 맛있어요.
음. 탄 맛은 안 나는데,
근데 짠 과자 좋아하는 분들은 별로 안 좋아하더라.
응?
달달한 과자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하는데 짠 과자 좋아하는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맞아. 음. 이거를,
응, 이거 슈가크래커.
음.
그리고 그거 다음 먹어볼 거는 편집을 안 할 거니까 빨리빨리. <laughs>
편집 안 해.
이번에 그 한 봉지를 다 먹고 또 사온 건데 세서미 쿠키라고 참깨가 위에 얹어져 있는? 근데 이것도 엄청 많아요. 근데 얘도 삼천 원? 저희가 이만큼 던 거거든요? 근데도 크기가 크지 않고 이렇게 하나씩 소분되어 있어요.
그리고 쿠키가 이렇게 요만한 쿠키가 들어가 있는데,
보기보다 가벼워.
음. 보면은 되게 묵직할 것 같고 버터 쿠키일 것 같고 막 이런데 딱 씹으면 약간 사브레보다도 더 그 내구성이 없어.
음, 내구성.
달락 하면서 완전 가루 느낌으로 부서지는 쿠키 있잖아요, 식감 그거.
음,
그리고 단맛은 얘보다 안 달고 얘네 둘보다 안 달고 약간 짭짤해요. 짭, 짠달?
음, 중독, 중독이야, 중독.
단짠 단짠? 음.
음,
그리고 참깨가 있으니까 그 향기? 참기름 향기 같은 참깨 냄새가 싹 고소하게 나는.
오, 이건 진짜 앉아서 다, 다섯 개는 기본으로 까야 돼.
음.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텁텁한 느낌도 들고,
그래서 난 침으로 녹이잖아.
음. 뻑뻑한 거 좋아하는 분들은 좋아하겠다. 저도 뻑뻑한 걸 좋아하긴 하는데 뭐 바사삭 이래가지고 <laughs> 맛은 좋아요. 그 다음으로 제가 엄청 기대하고 있는 코코넛로쉐. 얘는 오리지널이고 얘는 초코거든요. 얘는 먹어본 적 있고 얘는 처음 다 사봤어요. 얘가 맛있어서 얘를 사봤거든요. 덜 단 거부터 먹을게요. 오리지널. 얘도, 얘도 삼천 원이 안 됐고 코코넛 토핑 들어가 있는데 와, 천삼백구십 칼로리래요. 이거 다 먹으면. 근데 여기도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득 들어있어요.
몇 개지? 개수 그거 나와 있을걸?
개수는 잘 모르겠는데
음, 진짜
내가 볼 때 한 사십 개 들은 것 같아요.
음,
아닐 수도 있어. 네, 요만하고 코코넛 냄새가 나요.
배급.
음. 저는 개인적으로 코코넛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게 코코넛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향기가 풍미라고 하죠. 코코넛 풍미가 싹 나는데 나쁘지 않아요.
음,
진짜 맛있고 어떤 유튜버분도 추천하는 걸 본 것 같아요.
음, 초코 먹어보고 싶다.
그지? 진짜 기대되는 거.
어, 나도 그건 안 먹어봤어.
완전 기대되는 거.
자, 이번엔 특별히 고고미 씨부터. 아, 근데 좀 아쉽다.
아, 바닥에 초코가 좀 깔렸나?
아, 좀 아쉽네.
무게가 완전 다른데?
무게가 다르다고?
어, 그래?
비슷한데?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분명히 이 상자에는 위에 이렇게 초코가 묻어있는데요. 얘는 밑에 묻어있어가지고 약간 사기, 사기 느낌인데?
약간이 아니라 그냥 제조 과정이 잘못된 거 아니야?
어? 근데 초코 냄새, 코코넛 냄새, 초코 냄새가 나요. 응? 어? 헐. 헐. 응? 응? 어? 어려운데 이거? 촉촉하죠? 초코가. 약간
싸구려 초코는 아닌 것 같아.
싹,
음, 진짜 이거 왜 이런 느낌이 나지?
약간 싹, 약간 차가운, 차가운 식감이에요. <laughs> 응?
차가우니까.
하나만 더 먹어볼게요.
나도 하나 줘봐요.
아, 근데 맛있다. 그냥 오리지널보다 초코가 더 맛있고, 빼빼로에 묻어있는 고급 초콜릿 아시죠? 롯데가 초코를 잘하잖아요.
맞아, 맞아.
빼빼로에 묻어있는 초콜릿 맛이랑 되게 비슷하고,
음, 음, 싸구려 초콜릿 아니야.
음, 이게 코코넛 향기를 처음에 초코가 코코넛 향기 싹 잡다가 사라졌다가 녹으면서 다시 초코가 빡! 그죠?
음, 왜 진짜 그냥 고급 초콜릿인 것 같아.
음, 초코 향기가 싹 났다가 코코넛이 왔.
근데 약간 싱거운 느낌이야. 약간 조금 더 담궜으면 좋았어.
왜 이게 밑에 맞아서 묻어서 그래.
어, 조금 더, 더 담궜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음. 그러면 완전 진한 초코 쿠키 맛이 났을 것 같아. 근데 이게 삼천 원이 아니라 사천 원이었겠지? 근데 약간 시원해요, 초콜릿이. 왜 그럴까?
시원한 거야, 싱거운 거야?
초코, 초코 컴파운드, 건조 코코넛. 컴파운드?
컴파운드는 뭐야, 또.
밀가루, 건조 코코넛, 초코 컴파운드, 팜유. 팜유 아시죠, 여러분? 팜유 별로 안 좋은 거.
팜유는 당연히 들어가 있을 거라 생각은 했어.
계란, 마가린, 네, 분유 이런 게 들어갔네.
그 나는 가성비 대비해서, 아 근데 다 맛있어.
응?
솔직히 말해서 맛없는 건 없어. 우리가 골라온 것 중에. 이거 말고도 그 웨하스 노브랜드 버전이 있고 딸기맛 바닐라 맛이 있는데 바닐라 맛이 진짜 맛있고, 근데 그건 오늘 진짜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좀 자제했어요. 왜냐면 과자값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laughs> 근데 그것도 추천하고, 그 케찹 맛 나는 감자, 감자칩? 그것도 맛있어요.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그 연예인 어떤 분이 좋아하시는 건데 그 사또밥 맛 나는 그 과자 있잖아요. 그것도 치즈, 고르곤졸라 치즈 뭐 그건데 짭짤하고 달달하고 해갖고 영화 볼 때 먹으면 완전 좋고 다 추천하는데 그거는 너무 신상도 아니고 해가지고 패스했어요.
나중에.
오늘 먹은 거를 순위로 따지면 하, 얘는 빵이라서 사실 순위에 얘가 너무 얘가 너무 유리해.
맞아. 순위 바, 빼야 돼. 음.
어, 그러니까 얘는 그냥 빵을 정말 좋아하고 바질의 그런 거부감이 덜한 분이면 어, 먹어보셨으면 좋겠다. 왜냐면 저도 돈 아깝다 생각했거든요. 빵 네 개에 만 원 이랬는데 막상 먹으니까 먹을만 했어. 근데 또 먹을 거냐? 라고 하면은 좀 그거는 모르겠어요. 또 사, 또 사고 싶, 제 손으로는 안 살 것 같고 가족이 누가 사 먹는다고 하면 어 그거 맛있어 이렇게 해줄 정도? 얘 싹 됐죠. 그래서 얘 빼고 순위는 저는 얘랑 얘랑 너무 얘랑 얘랑 너무 헷갈리는데 얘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세, 이거 진짜 네 번째인가요.
의리로 좋아하는 것 같다.
근데 맛으로만 따지면 얘가 맛있는 것 같아요. 얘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얘 일 등.
나는 그렇게 고급?
고급은 아닌데 싸구려 맛도 안 나요.
어. 고급, 고급 흉내를 잘 낸 것 같아.
음. 그리고 두 번째 슈가크래커. 얘는 진짜 계속 사 먹을 것 같아요. 없애지만 말아주세요. 저 옛날에 한번 없애가지고
울먹이는 걸 어떡해.
과자를 좀 잘 없애나 봐. 아무튼 이게 슈가크래커 명예의 이 등. 그리고 세 번째 망설임이 없죠? 솔티 버터 와플. 얘 세 번째. 가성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 얘도 맛있는데 어, 얘는 양이 진짜 많고 소분내 이렇게 소분내서 짭짤하고 단, 단단하고 이 정도의 만족도가 있는데 과자가 없을 땐 맛있을 것 같은데 다른 과자가 좀 있다 그러면은 손이 잘 안 갈 것 같아요. 저는 그래요. 고고미님은요? 고구마님은요?
순위?
음.
지금 난 우선은 얘가 거의 꼴등이고,
어, 이거 봐. 이렇게 갈린다니까요.
음, 이, 이 등,
음.
약간 삼 등,
어, 일 등, 이 등, 삼 등?
음, 사 등 이렇게.
사 등, 오 등?
음, 음.
와, 천대하네.
얘가 좀, 아, 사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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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삼 등이래요.
음.
밸런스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이건 좀 너무 가벼워, 이건 사실. 그냥 팍팍팍.
코코넛 이, 이거 오리지널이?
음.
얘도 가볍잖아요. 얘도.
근데 나는 약간 단짠이 너무 좋아. 얘는 좀 싱겁잖아, 코코넛 로쉐는.
네, 내일부터 뭐를 더 까먹는지 내가 보겠어. 여러분, 사실은 저는 먹으면서 스트레스 푸는데 촬영을 하면은 배도 금방 더 부르는 것 같고 스트레스도 썩 완벽하게 다 안 풀려가지고 지난번에도 끄고 더 먹었거든요. 오늘도 왠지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좀 카메라가 편해질 때까지는 소식주의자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구마님, 우리 먹고 <laughs> 나 이거 안 하고 싶은데 먹고 힘내서 먹자!
먹자.
<laughs> 안녕!